배우 윤일봉, 한국 멜로 영화의 상징을 떠나보내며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팔 일 한국 영화계의 한 시대를 상징하던 배우 윤일봉 님이 향년 구십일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의 이름을 들으면 곧바로 천구백칠십, 팔십 년대의 한국 멜로 영화가 떠오릅니다. 깊은 눈빛과 절제된 감정 연기, 그리고 담백한 목소리로 수많은 관객의 마음을 울렸던 그는 단지 한 명의 배우가 아니라 한 시대의 정서를 대변했던 문화적 아이콘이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예술의 길로 천구백이십사 년 충청북도 괴산에서 태어난 윤일봉은 열세 살이던 천구백사십칠 년 문화영화를 통해 스크린에 처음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그야말로 한국 영화의 역사와 함께한 배우라는 말이 어울릴 정도로 그는 한국 영화의 태동기부터 활동하며 변화하는 시대 속에서 배우로서의 길을 묵묵히 걸어왔습니다. 천구백사십팔 년에는 상업영화 푸른 언덕에 출연하며 본격적인 영화 배우로 데뷔하였고 천구백오십육 년에는 연극 협객 임꺽정을 통해 무대에서도 관객과 만났습니다. 영화와 연극을 오가며 깊이를 더해간 그는 점차 독보적인 존재감으로 자리매김하게 됩니다. 멜로의 대명사, 중년 남성의 정서를 대변하다 윤일봉은 백팔십 센티미터에 가까운 큰 키와 단정한 외모로 천구백육십, 팔십 년대 멜로 영화에서 단골 주연으로 발탁되었고 수많은 여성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외모에 기대는 배우는 아니었습니다. 그는 탁월한 감정 조절과 눈빛 연기로 사랑의 기쁨과 아픔, 후회와 상실을 표현하며 중년 남성 특유의 복잡하고도 섬세한 내면을 그려냈습니다. 그가 출연한 대표작으로는 내가 버린 여자 천구백칠십칠, 내가 버린 남자 천구백칠십구, 바다로 간 목마 천구백팔십 등이 있으며 이 작품들에서 그는 젊은 여주인공과 이루어질 수 없는 비극적인 사랑에 빠지는 중년 남성을 연기했습니다. 윤일봉의 연기는 자극적이지 않으면서도 시린 감정을 오랫동안 여운으로 남기는 힘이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여자의 함정 천구백팔십이, 천구백팔십사, 천구백칠십칠 등의 작품에서는 사회적, 정서적 갈등을 아는 인물들을 섬세하게 표현하며 연기 스펙트럼을 넓혔습니다. 수상과 행정, 그리고 영화계의 정신적 지주. 윤일봉은 연기력에서도 꾸준히 인정받았습니다. 천구백육십칠 년 에로 대종상 남우조연상을 수상하고 천구백칠십칠 년 으로 대종상 남우조연상을, 천구백팔십사 년 어로 대종상 남우주연상을 수상하며 명실상부한 연기파 배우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천팔 년에는 이천 춘사대상 영화제에서 아름다운 영화인상을 수상하며 오랜 업적을 기리는 박수를 받았습니다. 또한 김대중 정부 시절에는 제십일 대 영화진흥공사 사장으로 임명되어 배우뿐만 아니라 영화 정책을 이끄는 자리에서도 큰 역할을 했습니다. 단지 스크린 속의 인물로 머물지 않고 후배들을 위해 영화계의 발전을 도모한 선배로서의 면모도 갖춘 인물이었습니다. 예술가의 가정, 그리고 마지막 길. 윤일봉은 천구백오십일 년 배우 유동근 씨의 누나인 고구 유은희 씨와 결혼하여 슬에 세 자녀를 두었습니다. 그중 막내딸 윤혜진 씨는 국립발레단 출신의 발레리나로 예술적 재능을 이어받았고 이천십삼 년 배우 엄태웅 씨와 결혼해 한 가정을 이루었습니다. 부부 사이에서 태어난 손녀 지온 양과의 따뜻한 가족 사진은 방송을 통해 종종 공개되어 대중에게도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빈소는 분당 서울대학교 병원 장례식장에 마련되었으며 발인은 십이월 십일입니다. 가족과 지인들은 고인을 마지막으로 배웅하며 그의 평생에 걸친 예술 여정을 조용히 추모하고 있습니다. 다시 윤일봉이라는 이름을 기억합니다. 윤일봉이라는 이름은 단지 배우의 이름이 아니라 한국 영화사의 정서를 상징하는 이름입니다. 그의 영화 속 눈빛은 말보다 깊었고 대사보다 더 많은 이야기를 품고 있었습니다. 사랑의 무게, 인생의 허무, 그리고 남겨진 사람들의 아픔을 담담하게 그려낸 그의 연기는 오늘날까지도 수많은 관객들의 기억에 살아 있습니다. 이제 그는 우리 곁을 떠났지만 그의 수많은 작품 속 연기는 영원히 남아 사람들의 마음을 울릴 것입니다. 그가 남긴 필름은 멈췄지만 그의 예술은 영원히 재생될 것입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윤일봉, 불꽃처럼 살다간 한국 영화의 전설. 세상에는 얼굴 하나로 시대를 상징하는 배우가 있다. 그리고 윤일봉은 그 중에서도 가장 깊고도 넓은 스펙트럼을 가진 배우였다. 천구백삼십사 년 삼월 일일 충청북도 괴산군에서 태어난 그는 우리 영화가 처음으로 대중의 사랑을 받기 시작하던 천구백사십오 대 오십 년대를 살아낸 산증인이자 스스로가 바로 한국 영화사이기도 했다. 그의 삶은 조용히 시작되었지만 그가 스크린에 처음 등장했을 때 관객은 새로운 무엇을 보게 된다. 바로 시대가 기다려온 배우 윤일봉이었다. 윤일봉은 단지 배우가 되고 싶었던 소년이 아니었다. 천구백사십칠 년 고작 열네 살의 나이로 문화영화 철도 이야기에 출연하며 연기의 세계에 발을 들였다. 이듬해에는 상업영화 푸른 언덕으로 본격적인 영화배우로 데뷔하며 어린 시절부터 생계와 예술 사이의 갈림길에 서게 된다. 그의 학력에서 보이듯 고려대학교 국어국문학과를 중퇴한 것도 오로지 연기라는 길을 선택했기 때문이다. 그 시절 배우의 삶은 지금처럼 화려하거나 보장된 것이 아니었다. 한국 전쟁, 정치적 격변, 문화 검열 등 갖가지 제약 속에서도 그는 포기하지 않고 카메라 앞에 섰다. 그는 늘 어려움 속에서도 무너지지 않았다. 가난과 불확실성, 그리고 무명의 긴 터널. 그 모든 걸 견딘 건 바로 그의 연기에 대한 절박함이었다. 윤일봉은 백칠십삼 센티미터라는 당시 평균 키를 훨씬 웃도는 훤칠한 체격에 뚜렷한 이목구비를 지녔다. 단지 잘생긴 배우가 아니라 미남 배우의 대명사였다. 하지만 그는 외모에 안주하지 않았다. 연극 무대에도 도전하며 내면의 깊이를 채워갔고 천구백오십육 년 연극 협객 임꺽정으로 연극 배우로도 데뷔했다. 그의 필모그래피는 백 편이 넘으며 그 중에는 한국 영화사의 기념비적인 작품들이 여러 포함되어 있다. 오발탄, 천구백육십일 한국 누아르의 시초로 불리는 작품, 맨발의 청춘 천구백육십사, 청춘의 고뇌를 담은 시대의 거울, 육자객 천구백칠십일, 별들의 고향 천구백칠십사, 깊은 밤 갑자기 천구백팔십일 등 시대를 대표하는 멜로 액션 에로물까지. 그는 특히 천구백칠십 년 팔십 년대 삼 에스 정책 섹스, 스크린, 스포츠의 장려되던 시기에 에로 영화의 주연을 자주 맡았다. 이는 단순한 선정성의 문제가 아니라 그 시대가 요구한 상업성과 배우 윤일봉이 지닌 남성성의 결합이었다. 그의 영희는 단순한 관능을 넘어서 남성성의 고독과 인간 내면의 외로움을 담아냈다. 윤일봉은 티비 활동을 거의 하지 않은 배우다. 드라마나 예능보다는 영화라는 장르에 대한 충성심이 남달랐다. 이는 그의 철학과도 맞닿아 있다. 그에게 영화는 단순한 직업이 아니라 삶 그 자체였고 스크린은 그가 숨쉬는 무대였다. 국민의 정부 시절 그는 영화진흥공사 제이일 대 사장으로도 활동했다. 단지 배우로서가 아니라 영화계를 위한 정책과 기획에도 깊이 관여한 것이다. 이는 그의 예술인으로서의 책임감, 그리고 한국 영화에 대한 애정이 얼마나 깊은지를 보여주는 대목이다. 그의 인생은 영화만큼이나 드라마틱한 가족사로도 유명하다. 두 번의 결혼, 복잡한 자녀 관계, 그리고 예술인들과의 인연 속에서 그는 늘 조용히 그리고 묵묵히 자신의 자리를 지켰다. 첫 번째 결혼에서 낳은 아들 윤성준, 두 번째 부인인 유은희, 유동근의 누나와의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 윤준호, 딸 윤혜진. 윤혜진은 유명한 발레리노이자 배우인 엄태웅의 아내. 배우라는 직업은 대중의 사랑을 받지만 동시에 고독과 단절의 외로움을 안고 살아가는 존재다. 윤일봉은 그러한 외로움을 감내하면서도 끝까지 자신의 길을 걸어간 배우였다. 찬란한 성공, 영원한 기억. 윤일봉은 수많은 상을 수상했다. 천구백육십칠 년, 천구백칠십칠 년 대종상 남우조연상, 천구백칠십이 년 청룡영화상 남우조연상, 천구백팔십사 년 대종상 남우주연상, 이천십삼 년 아름다운 예술인상 공로예술인상. 이러한 수상은 단순히 그의 연기력이 뛰어났다는 것을 넘어 그가 한국 영화 발전에 얼마나 큰 족적을 남겼는가를 말해준다. 마지막 장면.
그리고 남겨진 이름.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팔 일 윤일봉은 향년 구십일 세로 세상을 떠났다. 그가 남긴 수많은 작품은 여전히 한국 영화의 고전으로 회자되고 그의 삶은 후배 예술인들에게 끝없는 영감의 원천이 되고 있다. 윤일봉은 자신이 출연한 영화 속에서만 살아있는 것이 아니라 한국 영화의 역사 속에 깊이 각인되어 있다. 그는 살아있는 동안 단 한 번도 연기에 대한 열정을 식히지 않았고 세상이 그를 잊어도 그는 영원히 영화가 사랑한 남자, 시대를 연기한 배우로 기억될 것이다. 배우는 자신을 연기하는 사람이다. 윤일봉의 삶을 돌아보며 우리는 단지 한 명의 배우를 기리는 것이 아니라 한 시대의 정신을 기리는 것이다. 그의 선택, 그의 영의, 그의 침묵, 그리고 그의 존재 자체가 지금도 우리 곁에서 빛나고 있다. 윤일봉, 예술을 넘어 삶으로 남긴 선한 영향력. 배우 윤일봉은 단순히 연기를 잘하는 배우가 아니었다. 그는 스크린 밖에서도 따뜻한 마음과 책임 있는 예술인으로서의 삶을 실천해온 진정한 좋은 사람이었다. 영화 산업을 위한 헌신. 윤일봉은 한국 영화가 아직 체계적이지 않던 시절부터 활동을 시작해 수많은 작품에 출연하며 영화계의 중심을 지켰다. 하지만 그는 단지 출연만 하는 배우가 아니었다. 국민의 정부 시절 제이십일 대 영화진흥공사 사장으로 활동하면서 한국 영화 산업 발전에 직접적인 역할을 했다. 당시 그는 영화 제작 지원, 독립영화 활성화, 신인 배우 발굴 등 다양한 정책과 기획을 추진하여 후배 예술인들이 더 나은 환경에서 활동할 수 있도록 노력했다. 이는 단순한 직책 수행이 아니라 후배들을 위한 진심 어린 배려와 책임감의 발로였다. 후배들에게 보내는 격려와 조언. 윤일봉은 화려한 배우였지만 후배들 앞에서는 언제나 겸손하고 따뜻한 선배였다. 그는 연기력만을 강조하지 않고 인간으로서의 자세와 태도, 그리고 예술가로서 가져야 할 윤리적 책임감을 자주 언급했다. 많은 후배 배우들은 그를 존경하는 롤모델, 말보다 행동으로 가르쳐준 선배라고 회상한다. 그는 공식 석상에서든 개인적인 자리에서든 후배들의 이야기를 진심으로 들어주었고 자신이 지나온 고난의 길을 나누며 그들을 격려했다. 가정을 지키는 가장, 그리고 따뜻한 가족애. 윤일봉은 개인적으로도 가족에 대한 애정이 깊은 인물이었다. 첫 번째 결혼에서 얻은 자녀들, 그리고 두 번째 부인인 유은희와의 사이에서 낳은 자녀들 모두에게 아버지로서 책임을 다하려 노력했다. 특히 딸 윤혜진, 사위 엄태웅 등 가족이 예술인의 길을 걸을 때도 묵묵히 응원하며 뒤에서 힘이 되어 주었다. 공인의 삶 속에서도 가족과의 유대감을 소중히 여긴 그의 모습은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다. 아름다운 마지막, 공로로 남은 이름. 그는 생애 마지막까지도 자신의 명예를 이용해 상업적 활동을 하거나 과하게 드러나는 일을 삼가는 태도를 보였다. 이천십삼 년에는 아름다운 예술인상, 공로예술인상을 수상하며 그동안의 헌신이 공식적으로 인정받기도 했다. 그 상은 단순한 연기상의 의미를 넘어서 그가 영화계에 남긴 따뜻한 발자취와 인격적 영향력을 기리는 상이었다. 윤일봉은 스크린 안에서는 강렬한 존재감으로 스크린 밖에서는 조용하고 묵직한 선한 영향력으로 살아온 배우였다. 그는 사회적으로 큰 목소리를 내지는 않았지만 자신이 할 수 있는 방식으로 늘 좋은 일을 실천했고 그것이 많은 사람들의 기억에 깊이 남았다. 그의 삶은 우리에게 말해준다. 좋은 배우는 많지만 좋은 사람은 드물다. 윤일봉은 그 드문 사람 중 한 명이었다. 그가 남긴 영화는 시간 속에 빛날 것이고 그가 남긴 선행과 마음은 사람들의 가슴 속에서 오랫동안 잊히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가장 빠르게 새로운 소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